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대림절 셋째 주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요즘 밖에 나가보면 우리 교회 앞도 그렇지만요, 성탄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화려한 장식이 걸리고 트리는 반짝반짝 이쁘게 있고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같은 성탄 찬송과 캐롤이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교회력으로 이 대림절 셋째 주간은요, 기쁨을 묵상하는 기간인데요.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약간 아이러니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입술은 기쁨을 노래하고 마음은 기쁨을 묵상하고 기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는 하지만 막상 우리가 이곳 예배당을 떠나서 집에 도착하면 우리의 현실은 그다지 기쁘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십이월, 이 한 해의 마지막 달이요, 지난 일 년을 돌이키며 보람을 느끼고 자축하는 기간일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정반대의 한 달이 될 수도 있죠. 한 해가 다 끝나도록 풀리지 않는 문제로, 아니면 깊어져가는 육신의 질병으로, 아니면 다른 온갖 근심과 걱정으로 이 십이월의 날씨처럼 차갑고 시리고 외로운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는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상도 전부 아기 예수의 나심을 축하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상황은 전혀 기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면 참 당혹스럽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 상황은 기뻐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내가 기뻐해야 하나? 주님이 오셨다는데 내 삶은 아직도 여전히 어두운데? 주님이 다스리신다는데 왜 내 삶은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는가? 이런 질문이 이어지다가 보면요, 어느덧 우리 마음의 기쁨이 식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 이 기쁨의 소식과 비참한 현실의 괴리에서 기쁨을 잃은 사람이 한 명 등장하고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요한입니다. 많은 요한이 성경에 있죠. 오늘 요한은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입니다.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누가복음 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멘. 요한은요, 장성하면서부터 평생을 광야에서 보내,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메시아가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때 세례 요한은 단번에 저 멀리서 나를 향해 걸어오시는 분이 내가 그토록 기다린 그리스도 메시아이시구나 알아채고 감격에 겨워서 이렇게 외치기도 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던 세례 요한이 오늘 지금 이 비참한 현실 앞에 기쁨을 잃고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평생을 광야에서 헌신하며 그리스도를 기다린 세례 요한이 지금 차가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왜 갇혔을까요? 헤롯 왕의 악한 행동에 정의를 외치고 바른 소리를 했다는 이유로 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요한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기쁨을 잃고 의심과 싸우고 있습니다. 어떤 의심입니까? 메시아가 오셨는데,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는데 왜 나는 지금 옥에 갇혀 있는가 하는 의심입니다. 그런데요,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지금 이 의심, 주님이 오셨다는데 왜 나는 옥에 갇혀 있는가? 주님이 오셨다는데 왜 내 삶은 전혀 나아지지 않는가? 오늘 우리의 어떤 생각과 참 닮아 있지 않습니까? 옥중에서 요한이 예수님에게 제자들을 보냅니다. 오죽 답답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께 요한이 묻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오실 메시아가 당신이 맞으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이것은 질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한 탓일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처음 본 순간 알아챈 사람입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을 의심해서 이런 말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요, 이것은 요한의 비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님, 나는 당신이 오시면 당신께서 이 세상을 쓸어버리실 줄 알았습니다. 더러운 권력자들을 쓸어버리시고 우리를 핍박하는 악인들을 심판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주님, 보십시오. 악한 자들은 여전히 득세하고 당신의 길을 평생토록 예비한 나는 지금 옥에 갇혀 있으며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세상은 캄캄합니다. 주님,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어째서 침묵하고 계십니까? 요한은 현실을 한탄하면서 비명을 주님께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요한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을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의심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가 침묵하실 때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침묵한다고 여길 때면 우리는 비명을 지릅니다. 주님, 제가 이토록 주님께 기도하는데 왜 내 삶은 나아지지 않습니까? 왜 응답이 없으십니까? 어째서 침묵하십니까? 언제까지 참고 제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이 고통이 끝나긴 끝나는 겁니까? 주님께 비명을 쏟아냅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기대는 조급함으로 변하고 기쁨은 두려움으로 변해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요한의 비명에, 우리의 비명에 주님은 어떻게 대답하고 계십니까? 주님께서는 믿음이 없음을 나무라지도 그렇다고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도 하지 않으십니다. 막연한 기대만을 품게 하지도 않으십니다. 다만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에게 답하고 계십니다. 마침 이십일 절을 보면요, 주님은 병 걸린 자들과 악귀 들린 자, 그리고 눈먼 사람을 치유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눈먼 사람을 치유하고 계시는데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요한에게 단지 증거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보고 들은 것, 이미 이루어진 사실들입니다. 맹인들이 앞을 보게 된 사실, 못 걷던 사람이 걷게 되는 사실, 죄인에게 복음이 전파된 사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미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이 사실을, 이 확실한 증거를 요한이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례 요한이나 되는 사람이 왜 이 증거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까?
요한은 악인의 파멸과 심판을 간절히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러니 치유되고 회복되고 있는 죄인은 보지 못했습니다. 요한은 세상이 단숨에 뒤집히기를 바랐습니다. 알곡은 곡간으로 갈아지는 불에 태우는 것을 바랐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옥죄는 감옥만을 보고 있으니 그리스도가 침묵하고 계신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침묵하지 않으셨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이 생각한 방식은 아니었고 비록 요한이 바란 모습의 메시아도 아니었지만 복음은 선포되었고 잃어버린 어린 양은 주인의 품으로 돌아오고 있었으며 죽을 수밖에 없던, 죽을 길밖에 없던 병자가, 죄인이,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내가 생각한 방식은 아닐지라도, 내가 바란 방법은 아닐지라도 기쁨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요한에게도 우리에게도 피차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천 년도 전에 혹은 그보다 훨씬 오래전에 구원의 기쁨은 이미 우리에게 이미 당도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요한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미 이루어진 그 사실들로, 너희에게 이미 당도한 그 구원의 기쁨으로 너희는 충분한가 하고 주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오늘도 수요기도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함께 예배할 때마다 참 감격스럽습니다. 함께 예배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런데 왜 오셨습니까? 이 수요일 밤 많이 피곤하고 지치고 힘드실 텐데 왜 오셨습니까? 구원을 얻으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혹시 내가 예배를 빼먹으면 내가 예배를 빼먹으면 구원받지 못할까봐 하는 불안감 때문에, 아니면 기도 안 하면 벌받을 것 같아서 오셨습니까? 아니면 이미 나에게 임한 구원의 기쁨이 충만해서 받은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서, 아니면 구원의 감격에 몸둘 바가 없어서, 감사를 주체할 방법이 없어서 이곳에 오셨습니까? 우리는 가끔 이 순서를 바꿔서 생각하고는 합니다. 요한이 자기의 연약한 상황 때문에 감옥에 갇혔다는 그 현실 때문에 그리스도를 의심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현실이 어두울 때면 불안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기도를 덜해서 그래, 내가 예배를 빼먹어서 그래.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고 자기 자신을 책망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응당 자기의 신앙을 점검하고 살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그 반성과 점검이 지나쳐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를 위해 온몸을 투신하신 그리스도의 못 박히심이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죽음에서 건져냄을 받은 우리가 여전히 죽음의 공포 가운데 살면서 떨며 기뻐하지도 못하고 살아간다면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의 기쁨은요, 나의 어떠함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쁨은 이미 오신 주님이 이루심에 달려있습니다. 내 현실이 감옥에 갇힌 것 같고 내 삶의 희망도 낙도 없고 어둡고 캄캄하다고 여겨질지라도 그리스도가 맹인의, 뜨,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고 못 걷던 사람을 걷게 하셨으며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신 사실, 이미 이루어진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의 흔들리지 않는 기쁨의 뿌리입니다. 함께 대림절 셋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이 대림절에 누려야 할 기쁨은 이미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미처 알기도 전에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러니 현실의 감옥에 갇혀서 우리가 누려야 할 기쁨을 잊지도 빼앗기지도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더라도, 사람이 원하는 때가 아니더라도 예수를 믿고 기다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이미 이루어진 사실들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에 이루신 구원의 기쁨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그리고 제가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요, 첫 번째로 기도할 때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우리 삶의 고통이 길어질 때 주님의 침묵에 절망하며 기쁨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바라기는 우리의 시선을 내 상황과 감옥 같은 현실에서 돌려서 내 삶에 이미 시작된 주님의 치유와 구원의 기쁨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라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는요, 이미 얻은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언가를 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두려움과 불안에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나의 어떤 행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이미 완성하신 그 구원의 확실한 증거를 붙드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라고 시간 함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